네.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를 하려고 준비했습니다. 저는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아침 식사를 시리얼로 했습니다. 여기에는 우유가 들어가고요. 요구르트 한 병 들어가고요. 그리고 찐계란 하나, 그리고 토마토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가 만들어집니다. 간혹 뭐 바나나도 넣고요. 여러 가지 변형이 있습니다만 수십 년 이렇게 제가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했습니다. 한국 분들 아침 식사 된장국 아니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쨌든 저는 아침 식사를 이렇게 간단하게 먹습니다. 뭐 저는 지금도 어제도 축구 4쿼터, 네, 25분씩 4쿼터 골인 2골 넣고요. 센터포워드로 열심히 뛰고요. 제 체력은 내일 모레 70대지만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 식사 편하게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